과학실은 전체가 그냥 올로 다 바뀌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ID카드로 태그해서 저희가 사 먹는 커피 한 잔으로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다라는.
아, 진짜 내가 남을 도와준 것 같은 기분이 느꼈다고 내년에 있으면 또 가자고 했다고 하더라고요.
옛날 과학실은 더럽고 과학 실험하기도 적합하지도 않고 좀 옛날 느낌이 너무 난다.
저도 썩 과학교사지만 들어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조금 어둡고 침침한 느낌이었어요.
작업을 하고 땀도 많이 흘리면서 우리 여중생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과학을 체험하고 꿈을 펼쳐갈 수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
봉사활동하러 한 20명 정도 넘게 오셨었거든요. 그렇게 주황색 조끼를 입으시고 우르르 와서 여기를 다 싹 몇 시간 만에 싹 다 치워주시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아, LG는 멋있는 일을 하는구나. <laughs>
거기서 과학실에서 공부하니까 쾌적하잖아요, 일단은.
새로운 과학실에서 수업하고 나서 시험 점수가 무려 5점이나 올랐습니다.
저 만점 맞았어요.
근데 저는 기부라는 거에 대해서 약간 조금 좀 접하기가 쉽지 않아서 좀 이때까지 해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
아이디 카드 태그하면 된다고 하니까 한번 어떻게 하는지 태그 해보자, 어떻게 되는지 보자. 금액이 너무 컸으면은 그냥 조용히 뒤돌아섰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하루에 커피 한 잔이 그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도 좀 되게 뜻깊었고, 가장 이제 전자기부함이 좋았던 거는 엘리베이터를 좀 기다릴 때 전자기부함에 대한 사연을 봤을 때 이 사연을 보고 그냥 바로 ID카드를 태깅함으로써 기부를 하는 그런 접근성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 좋은 감정을 공유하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라서 이 기쁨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